6장 13절에서 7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6장 13절 말씀부터 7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0,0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같이 보겠습니다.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우리 지난번 시간에 블레셋 땅 가운데 있던 언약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보내기 위해서 블레셋의 제사장과 복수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이스라엘 땅으로 보낼 언약궤에 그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결정을 내렸고, 속건제물을 함께 해서 새 수레에다가 또 멍에를 매지 못한, 매보지 못한 암소를 취해서 그렇게 보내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멍에를 매지 못한 암소를 준비한 이유가 뭐냐면 이 전쟁에 패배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어려웠던 것을 보게 되어지죠. 여전히 이 전쟁에 패배했음을 인정하지 못하고 전하는 암소를 취해서 송아지를 떼어놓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송아지를 따를 때에 이 암소가 가지를 못하니까 이 모든 것은 우연히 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믿기 위해서 그렇게 암소를 준비하고 놓았는데 이 암소 두 마리가 벧세메스를 향해서 곧장 가게 되었던 것이죠. 울면서 가서 지금 벧세메스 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블레셋 땅에 재앙을 내렸다는 사실을 이 모든 사실을 통해서 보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함께 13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13절입니다. 시작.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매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아멘. 결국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승리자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벧세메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언약궤를 보고 함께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고 생각하게 되었는데, 이가봇 그랬잖아요. 영광이 다 떠났다고 생각하게 되었는데 밀 수확하는 그 시기에 언약궤가 돌아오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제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께서 돌아오시게 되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보게 되었다. 그런 마음으로 이 모든 벧세메스 사람들이 함께 만세를 부르면서 기뻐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함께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좀 긴 말씀이지만 우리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이 모든 성읍들의 수레였다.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아멘.
이 블레셋 사람을 통해서 온 이 수레 그리고 이 암소 두 마리를 오늘 14절 말씀 보면 번제물로 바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는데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함부로 제사를 드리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제사는 누구만 드리게 되어 있나요? 제사장만 드릴 수 있는 고유 권한입니다. 아무도 이 제사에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 번제를 드렸다는 말씀을 보게 되어지죠. 무리가 수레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로 드렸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27장 21장 13절에 보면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라고 시작해서 16절까지 말씀 보면 벧세메스와 그 목초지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 시대에 이 벧세메스 성읍을 제사장 땅으로 이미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벧세메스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론의 후손들이죠. 제사장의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수 있는 자격이 충분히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번제와 함께 다른 모든 제사를 기쁨으로 드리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 번제를 드릴 때에 화목제물은 이 모든 짐승을 아무나 잡아서 드리고 나눠 먹을 수가 있는데요. 이 번제만큼은 그 짐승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수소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소를 드리게 되어 있는데 오늘 번제를 드리는 이 소는 암소입니다. 암소를 번제물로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 암소는 번제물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화목제물로 사용될 뿐입니다. 그런데 벧세메스에 있는 사람들은 이 암소를 잡아서 번제물로 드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계신가요? 책망하십니까? 아닙니다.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이유가 뭘까요? 블레셋 사람이 이 수레와 암소가 넘어올 때에 이미 하나님께 드리려고 넘어왔기 때문에 그 모든 용도가 다른 데 사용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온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그대로 받아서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그 번제물과 이 모든 대가들은 하나님의 속건제물로 드린 제물이기 때문에 받아서 그냥 드리게 되어도 아무 문제가 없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율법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율법으로 다스리는 분이 아니십니다. 율법으로 우리를 판단하셨다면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가 있겠습니까? 율법의 행위로 어떤 사람이 구원받을 수가 있을까요? 한 사람도 구원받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율법을 가지고 우리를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주일날 예배 빠지면 벌을 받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병 걸리고 이렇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눈치를 봐서 주일날 빠지지 않게 되어지죠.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는 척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율법을 통해서 이것 하면 잘하고 이것 하면 못한다라고 해서 벌 주고 상 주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은 받기 원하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벧세메스 모든 사람들이 율법으로 보면 잘못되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것을 받으시고 그들의 모든 마음을 받아주셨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에 대한 헌신과 사랑을 보셨기 때문에 율법에 어긋난다 할지라도 그 모든 번제를 받으시고 기뻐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은혜 가운데 베푸심을 보게 되어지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우리 함께 우리 마태복음 12장 33절 말씀 보시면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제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 마음을 다한 그 사랑이 어떤 다른 번제보다 더 낫다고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날마다 언제나 진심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뜻밖의 사건이 발생되었습니다. 우리도 함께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고 잘 드리고 난 다음에 무심히 언약궤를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자그마치 70명, 관료가 있죠. 5만 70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사본을 보면 5만 명이라고 포함되어 있습니다. 5만 명이 죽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궤를 왜 보았는지 이유가 나오진 않지만 염려해서 볼 수도 있겠죠. 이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 갔다 왔으니까 훼손된 부분은 없는가라고 살펴보다가 볼 수도 있고, 하나님 제사를 받으셨으니까 우리가 이제 은혜를 받고 삶을 사니까 언약궤를 내가 한번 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언약궤를 왜 본 것이 문제가 될까요?
언약궤를 우리가 받았는데 언약궤를 왜 본 것이 큰 문제가 되어질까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기 때문에 함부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민수기 4장 17절에 보면 성물을 보기만 해도 죽임당하게 되어 있고요. 사무엘하 6장 6절 7절에 보면 웃사가 제사장의 직분인데 그 언약궤를 잘못 다루었다가 죽게 되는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궤에 대한 이 모든 부분들은 하나님을 만나듯이 조심스럽게 취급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제사를 잘 드리고 난 다음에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20절에 보면 언약궤로 죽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다시 한번 놀라게 되어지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게 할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지를 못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이 홀로 영광 받으시는 분임을 알게 되어집니다. 우리 인간과는 철저하게 분리된 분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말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죠. 나는 너의 벗이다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이 그래, 하나님은 나의 벗이구나, 나의 친구구나 라고 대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게 마음대로 대하는 분이 아닙니다. 늘 경외하면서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아무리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홀히 여기면 되지 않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삼으면서 경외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고 말씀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거리 조절이 참 중요합니다. 거리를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그 사이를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참마음으로 예배하면서 엎드리는 삶을 사셔야 됨을 말씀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요, 하나님과 친하게 삶을 사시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날마다 저 예배를 드리면서 가까이 나가는 삶을 살면서 우리가 이 거리 조절을 잘해서 날마다 주님 앞에서 영돌리는 삶을 꼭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21절에 보면 급기야 기럇여아림 사람에게 가서 이 모든 언약궤를 좀 가지고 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언약궤를 좀 가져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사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의 반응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언약궤를 처음 들어왔을 때 얼마나 좋아했습니까? 그런데 지금 진노를 받고 죽게 된 이 상황 속에서 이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언약궤를 옮겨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처음 가져올 때는 참 좋았는데 언약궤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고 난 다음 이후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언약궤를 멀리 내보내고 있습니다. 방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언약궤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것처럼 그렇게 언약궤의 모든 탓을 돌리고 있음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그렇게 묻지 않고 결정하게 되어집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똑같이 언약궤를 다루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벧세메스 사람들이 어떻게 언약궤를 다루게 했을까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언약궤를 다뤄야 했을까요? 먼저는 우선 회개하면서 나갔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받은 진노와 모든 징벌에 대해서 회개하면서 나가야 되고, 그리고 조심스럽게 하나님 뜻을 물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뜻대로 순종하면 되는 것이죠. 이 단계를 밟아가면서 결정해도 늦지 않는데 이들은 막무가내로 이 언약궤를 멀리 방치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에, 어떤 문제가 우리 앞에서 발생했을 때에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고 계십니까? 빨리 그 문제만 없애달라고 간구하지는 않습니까? 문제가 발생된 이유가 무엇인지 차근차근히 살펴보면서 간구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영적인 지혜와 여유를 가지고 이 모든 것을 풀어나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유사시에 발생되는 문제를 당하기 전에 평상시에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서 간구할 때에 우리에게 문제되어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문제를 은혜 가운데 풀어가시게 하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차근차근하게 문제를 바라보면서 해결해도 늦지 않음을 잊지 마시고 날마다 모든 문제되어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믿음 가운데서 삶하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도 함께 7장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우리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이 벧세메스에서 동북쪽으로 약 14km 정도 떨어진 가까운 거리예요. 기럇 여아림이 선정된 이유가 뭘까요? 가깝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언약궤가 보관되었던 실로가 파괴되어졌고 이 언약궤를 돌볼 사람이 지금 없기 때문입니다. 엘리도 죽었고 그 아들도 다 죽었습니다. 사무엘은 어립니다. 그래서 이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옮겨지게 되었는데요. 이 언약궤를 맞이하는 기럇 여아림의 사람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언약궤를 옮기게 되었을까요? 먼저는 자원하면서 옮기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변명 없이 왜 이렇게 언약궤를 통해서 받은 이 모든 징계를 마다하면서 우리에게 옮기느냐, 왜 올라가라고 말을 하느냐 하지 않고 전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쁜 마음을 가지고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이 언약궤를 보관하기 위해서 아비나답 집을 선정하고 그 집에 아들을 뽑아가지고 언약궤를 정성스럽게 지키게 되었습니다. 충성을 다했다는 말씀이죠. 이렇게 한 마음을 다 기울여서 언약궤를 맞이하고 보관하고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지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2절 말씀 보면 언약궤가 기럇여아림에 20년 동안 있었다고 말씀해 준 것을 보게 되어지죠. 사실 이 기럇여아림에 있은 지가 10년입니다. 나중에 사무엘하 6장에 보면 다윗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데 그때가 10년이 지난 이후의 그런 모습인데요. 지금 20년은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사무엘이 미스바 회견을 펼치게 되어지는데 그때까지 20년이었습니다. 20년 동안 기럇여아림 이 아비나답 집에 있게 되어지는데 그렇게 있으면서 이 가정에 큰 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언약궤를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게 되어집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어떤 태도인가요? 벧세메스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기럇여아림 사람처럼 하나님을 대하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맞습니까? 어떤 태도가 우리에게 맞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늘 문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함께 고린도전서 8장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우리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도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아멘. 믿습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이게 기럇여아림 사람들의 모습이죠. 아비나답의 그런 모습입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대하지를 못했습니다. 모든 변명과 모든 문제 그런 것들을 하나님 탓으로 돌리면서 그냥 언약궤를 방치했지만 이 기럇여아림 사람 아비나답의 이 가정은 그 언약궤를 맞이하고 하나님을 대하듯이 보관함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말씀 잊지 마시면서 마음에 꼭 담아 두시기를 바랍니다. 아비나답 집에 20년 있던 언약궤를 바라보면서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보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아비나답 집이 모든 백성들에게 샘플이 된 것이죠. 언약궤를 보관해도 문제가 없구나. 언약궤를 맞이하고 사는 삶이 복된 삶이구나. 언약궤를 함께 정성 다해서 지키는 것이 정말 좋은 것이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모든 백성이 그 삶을 보면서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 사모하리라 말씀은요, 원래 뜻이 슬퍼하다, 애곡하다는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회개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버렸던 그 삶이었지만, 하나님을 그저 이용하려고 했던 그런 백성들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 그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었다는 말씀이죠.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회개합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 뒤에 사무엘이 주관하는 미스바의 회개운동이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럇여아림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어떤 중심으로 삶을 살고 계신가요? 어디에 마음을 두고 삶을 살고 계십니까? 내 중심입니까? 하나님 중심입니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배우는 중심의 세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 중심, 말씀 성경 중심, 그리고 교회 중심입니다. 정말 좋은 중심이잖아요. 하나님을 중심하고 성경 말씀을 중심하고 교회를 중심하고 삶을 사는 것, 바로 성도의 삶인 줄로 믿는데요. 우리의 삶의 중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중심 두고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복음성에 보면 참 좋은 복음성이 하나 있는데요. 내가 주인 삼으니라는 복음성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복음성인데 한번 가사를 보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님만 사랑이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철저하게 내려놓으시고 내가 가진 모든 것 다 내려놓으시면서 내가 주인 사랑하고 살았던, 내가 믿었던 모든 것들 다 내려놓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맡겨놓으시고 오직 주님만 사랑하시면서 삶을 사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